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문제를 두 가지 방법으로 푸는 거를 코딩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이렇습니다. n개의 서로 다른 정수들이 주어졌을 때 임의로 네 개의 값 A, B, C, D를 선택하여 조건에서는 이때 A, B, C, D는 서로 다른 값들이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C 플러스 D가 되는 조합들을 모두 출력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간단하지만 시간 복잡도가 높은 방법에 대해서 배열 일, 이, 삼, 사, 칠, 팔, 구에 대해서 코딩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딩을 하면서 진행하기 힘들 것 같아서 먼저 틀을 갖춰놨는데요. 설명으로 설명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세 가지의 함수가 있는데 is all diff, 이거는 A, B, C, D가 다 다른 값이냐를 찾기 위해서 만든 함수입니다. 그리고 is same, A, B, A 플러스 B는 C 플러스 D가 성립하느냐에 대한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메인 문을 보면 저는 처음에 모두 출력하라 말고 이제 그 가능한 경우의 수를 출력하라 인 줄 알고 int same count를 만들어 줬는데 그 모두 출력하라는 방법의 코딩을 다 완성한 다음에 이렇게 경우의 수 출력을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 전체 틀을 만들고 자기가 각자 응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int array 칠, 일, 이, 삼, 사, 칠, 팔, 구를 먼저 만들고 for문을 돌리는데 여기서 중요할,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시간 복잡도가 n 곱하기 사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각각의 변수에 찾아가서 확인을 해야 돼가지고 for문을 네 번이나 써가지고 시간 복잡도가 n의 사 제곱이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for문 int i는 영부터 이거는 array의 크기를 이제 칠이면 그냥 칠 쓰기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size of array 나누기 size of int를 해서 array의 크기를 넣어줬고요. 똑같은 for문이 네 번 반복됩니다. 그래서 for문 안에 들어가 있는 조건문을 보면 is all diff 그리고 i, j, m, l이 적혀 있어요. 그러면 is diff 문으로 다시 가서 보면 인수로 int a, int b, int c, int d를 받습니다. 이때 받은 변수를 is all diff에 있는 array에 넣어주고요. for문을 돌립니다. i랑 j가 값이 같지 않아야 돼요. 왜냐면 i랑 j랑 값이 같아 버리면 중복이 되잖아요. 그리고 또 그 해당 값이 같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잘 성립을 한다면 영을 보내고 아니면은 일을 보냅니다. 이때 일이 되는 경우는 모두 다르지 않다는 거고 영을 보내게 되면 모두 다르다를 뜻하죠. 그래서 이게 성립이 되면 이 if 조건문에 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일이 들어간 경우로 경우에는 이걸 동작하게 되는데 is same array i, j, m, l. 그럼 is same이라는 함수로 가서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int a, int b, int c, int d라는 인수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a 플러스 b가 c 플러스 d이면 프린트를 저는 여기서 이제 해줬거든요. 프린트 이 값들을 프린트 해라. 원래서 원래는 카운트를 세기 위해서 이 값이 같다면 return 일을 하고 같지 않다면 return 영을 해라 해서 return 일이 들어오면 그 아까 만들었던 메인 문의 same count에 is same 그 same count 플러스는 is same을 하면은 same count는 자기 자신을 더하고 is same을 계속 더하는 식으로 가서 그 a 플러스 b는 c 플러스 d가 성립하는 경우의 수를 모두 더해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printf를 하면 is sem count가 출력되면서 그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게 잘 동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 경우의 수는 그 A, B, C, D를 출력하는 경우의 수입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플러스 사는 이 플러스 삼. 이거는 둘 다 오로 성립을 하고 밑에 경우에도 C랑 D의 위치만 바뀌었지 오로 성립을 합니다. 그리고 일 플러스 팔, 이 플러스 칠 이거는 둘 다 구로 성립을 하고 밑에 것도 이렇게 씨디의 위치가 바뀌어서 성립을 합니다. 일, 구, 이, 팔, 일, 구, 삼, 칠, 일, 구, 칠, 삼, 일, 구, 팔, 이 모두 다 씨디의 위치가 바뀌어서 나오는 경우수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게 일이 i로 i가 일이고 제이엠엘이 계속 증가하면서 경우의 수를 찾는 과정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의 경우수, 삼의 경우수, 사의 경우의 수, 그리고 일, 이, 삼, 사, 칠, 팔, 구라는 배열이기 때문에 다음에는 칠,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구가 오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A, B, C, D를 모두 출력하라에 대한 문제 풀이였고요. 저는 이제 몇 번이나 경우가 나올까를 알기 위해서 아까 만든 sem count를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issem이라는 함수는 반환을 해줘야 되니까 int가 돼야 되고 여기서 return 일과 영을 주석을 지어줍니다. 그러면 아까 나온 이 경우의 수가 몇 번이나 있나를 세워주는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는데 잠시만요. 이것도 주석 처리를 해줍니다.
그럼 칠십이 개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이거 일일이 다 셀 수 없으니까 저는 더 조그만한 array를 만들어서 경우의 수를 확인했는데요. 일, 이, 삼, 사만 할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여덟 개가 나와요. 그럼 아까 모두 출력하는 걸로 다시 바꿔서 여덟 개가 맞는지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아니죠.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일, 사, 이, 삼, 오로 같은 일, 사, 삼, 이 이것도 역시 오고요. 이, 삼, 일, 사, 오입니다. 이, 삼, 사, 일, 오고요. 삼, 이, 일, 사, 삼, 이, 사, 일 이것도 다 위치만 바뀌었지 오로 같습니다. 마지막도 사, 일, 이, 삼, 사, 일, 삼, 이. 그러면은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의 경우의 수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제를 푸는 방법 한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 두 번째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 hashing이라는 걸 hashing이라는 자료 구조를 이용하면 복잡도가 위의 문제보다 적어지는 방법이 있어요.
그 hashing이라는 건 저희가 원래 지금처럼 문제를 풀면 하나하나 찾아가서 이게 맞는지를 알게 돼, 알, 알아야 돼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hashing이란 자료 구조를 사용하면 데이터를 hashing function이라는 자기가 만들 수 있는 function에 넣고 그 값들을 hashing 테이블에 넣습니다. 예를 들면 음, 데이터에 보통은 A, B, C, D를 넣고 A, A, B, A, B, C, A, B, C, D를 넣고 hash function은 그건 거예요. 글자 수. 그러면 일이 일에는 A가 들어가게 되고 이에는 A, B, 삼에는 A, B, C, 사에는 A, B, C, D가 들어가게 되겠죠? 근데 이때 여기서 A, A, B, B, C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B, C. 그러면 이라는 hashing 테이블에 A, B 말고 B, C도 들어가게 됩니다. 이걸 잘 활용하면 좋은데 hashing 테이블에 한 개씩 들어가 있는 게 제일 최적화가 잘 된 hashing 자료, 자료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일, 이, 삼, 사, 칠, 팔, 구가 너무 많아서 이번에도 설명드릴 때 일, 이, 삼, 사로 먼저 설명을 하고 코딩을 하고 마지막에 일, 이, 삼, 사, 칠, 팔, 구, 구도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배열이 일, 이, 삼, 사가 있을 때 저는 Hashing function을 어떻게 했냐면 이 값들의 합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가장 더한 값 중에 작은 삼, 사, 오, 육, 칠이 되는데 이때 삼에서는 일과 이의 합, 이가 일의 합의 경수가 있어서 두 개가 나오고요. 사는 일, 삼, 삼, 일, 오는 이, 삼, 삼, 이, 일, 사, 사, 일, 육은 이, 사, 사, 이, 칠은 삼, 사, 사, 삼이 나옵니다. 이걸 이제 막 이렇게 코딩으로 실제로 만들 때는 에스엘엘이라는 저번에 설명드린 자료 구조를 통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에도 제가 미리 코딩을 짜놨습니다. 여기서 예전 에스엘엘과 되게 흡사하지만 hashing이라는 게 들어가서 조금 다른 에스엘엘이 쓰였어요. 그래서 처음에 노드를 만들어 주는데 저희는 이제 두 개의 값이 필요하잖아요. 왜냐면 A랑 B를 더해야 되니까. 그래서 브이원, 브이투. 그 next는 꼭 필요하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여기에 struct node 에스엘엘 리스트라고 만들어줬어요. 이게 에스엘엘 리스트지만 그 hash tabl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ash table. 그리고 이제 SL, add 에스엘엘이라는 함수와 find min sum 그리고 create database count 에스엘엘, count 에스엘엘 node. 저도 이번에도 경우의 수를 카운트 해주는 줄 알아서 이런 함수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print SLL, 이것도 저번에 SLL 코딩을 할 때 만든 함수인데 코딩을 하면서 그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다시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check database main문으로 이루어졌어요. 근데 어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